제가 이런 얘기를 그래서 오늘 했어요. 정말 제 방송을 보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일부. 제가 그분들, 그리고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국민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제가 오랜만에 좀 애를 써서 조금 시간을 들여서 좀 길게 글을 써봤습니다. 우익이 뭔지 좌익이 뭔지, 확고한 우익의 가치가 있는 그런 나 같은 사람한테 우익이 뭔지 좌익이 뭔지 우익의 가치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사람들이 확고한 우익인 나 같은 사람에게 위장우파니 분탕이니 분열이니 이런 가당치도 않은 비난을 하고 있다. 허허 참 어이가 없는 거죠. 김거희는 어이가 없다. 허허 뭐야 이게 이 사람들. 나보고 위장우파라고? 당신 우파가 뭔지는 알고 하는 얘기야? 자유주의가 뭔지는 알고 하는 얘기야? 시장경제가 뭔지는 알고 하는 얘기야? 지금 미래통합당이 내놓는 정책들, 이번 선거에서 이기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내놓는 정책들, 경제정책들, 그게 우파 정책이야? 아닙니다. 민주당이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 민주당은 100만원 퍼주겠습니다 하면은 미래통합당은 50만원 퍼줄게요. 민주당은 나라를 빨리 말아먹겠습니다 라고 하면 미래통합당은 저희를 찍으면 천천히 말아먹습니다 라고 하는 정도의 수준의 지금 정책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거 구분할 능력도 없는 사람들이 누굴 보고 위장우파라고 하는가. 그 사람들의 주장은 통합당이 아무리 썩어도, 통합당이 아무리 좌경화가 되어도, 통합당이 나라를 팔아먹어도, 통합당을 좌파들이 장악을 해도 그래도 우파는 같은 편이므로 비판해서는 안 되고 좌파들과만 싸워야 된다고 얘기를 한다. 당내에 있는 좌파들은 어떡하죠? 스물스물 기어 들어와서 미래통합당을 장악해버린 이 좌파들은 어떡하나요? 외부에 있는 좌파만 이기면 내부의 좌파들은 알아서 해결이 됩니까? 그런데 이것을 잘 알아서였는지 좌익들이 통합당을 장악을 해버렸다. 밖에서 우리와 맞서 싸우던 좌익들이 이제는 당 안에 들어와서 통합당 자체에 빨대를 꽂고 당에서 공천을 받고 있는 이런 지경에 처했다. 우리가 통합당을 장악을 해서 좌파당으로 만들면 아마 우파들끼리 싸우지 않겠어? 그러면은 이 나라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우파당은 완전히 사라지는 거야. 했는지도 모른다. 그런 의심까지 든다. 지금 미래통합당이 우익정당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가? 지금 미래통합당 우파당입니까? 확고한 우파의 가치, 자유주의의 가치, 시장경제의 가치를 지금 지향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다. 중도 좌파 정당으로 변했다 이미. 지금 미래통합당은 더 이상 우파 정당이 아니다. 최소한 중도 좌익 정당이다.
이번 총선에서 이겨도 이긴 게 아니다. 지면 개박살 나는 거고 이겨도 이긴 게 아니다. 적어도 50명에 달하는 좌익사상 혹은 무이념의 사람들이 공천을 받았거나 곧 받을 상황이다. 안철수계, 유승민계, 김무성계, 민주당에 갔다가 탈락한 사람들, 김형오계, 이석연계, 맨 좌익들, 이런 사람들이 5, 60명이 지금 공천을 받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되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당을 장악하면 대한민국에는 이제는 더 이상 우파 정당은 없는 겁니다. 대한민국에 이제 없어요. 지금까지 미래통합당의 공천은 개인의 사심이 들어간 사심공천, 동지보다는 적을 이롭게 하는 이적공천, 당의 정체성과 이념을 파괴하는 막장공천이었다. 개인의 사심이 들어간 사심공천, 공천관리위원장 황교안 당대표, 이석연, 김세연 이런 사람들의 개인의 생각, 뭔가 당에서 정말 공정하게 공천을 하려고 하면은 뭔가 원칙을 세우고 기준을 세우고 요 기준과 원칙에 의해서 이 사람들이 심판이 되어서 공천을 하는 그만인 건데 그냥 지네들이 맘대로 해. 넌 여기 가라 저기 가라 너 지역구 옮겨라. 여기서 열심히 텃밭을 10년 동안 가꾼 사람을 컷오프를 하고 5년 동안 이 지역구에서만 한 사람을 딴 데로 보내버리고 이 짓을 했다. 사심공천이다. 동지보다 적을 이롭게 한다. 가장 큰 게 양산을 공천이죠. 양산을에 지금 김두관이 와서 홍준표가 아니면 김두관을 이길 사람이 없는데 홍준표를 컷오프를 시키고 김두관에게 배지를 선물해줬다. 민주당에게 국회의원 한 자리를 더 선물해줬다. 동지인, 그래도 미래통합당의 같은 동지인 홍준표를 컷오프 시키고 오히려 김두관에게 배지를 선물을 하는 이적공천을 했다. 동지보다 적을 이롭게 하는 이적공천. 자신이 대통령이 되기 이롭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당의 자산을 쳐내고 상대방에게 배지를 하나를 더 줄 수도 있다. 이적공천이다. 당의 정체성과 이념을 파괴하는 막장공천. 지금 오늘 제가 특히 입 아프게 말한 거죠. 좌파들이 지금 이 당을 장악을 했다. 적어도 5, 60명이 공천을 받아서 당선이 돼서 돌아오면 이 당이 과연 우파정당이겠는가? 이 모든 잘못된 공천들은 바로 잡아야 된다. 바로 잡아야 된다. 통합당 안으로 들어온 좌익들을 몰아내지 않고서는 이 당은 우파당이 아닌 잡탕당, 무이념당, 오합지졸당일 뿐이다. 이념을 중심으로 하나로 뭉쳐야 되는데 이념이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무슨 수로 뭉치냐? 뭉쳐지겠습니까, 여러분?
이념을 중심으로 뭉쳐야 된다. 다 같이 큰 틀에서는 기본적으로 다 우파고, 큰 틀에서는 다 같이 우파고 세세한 디테일에 좀 차이가 있는 거, 이 정도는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끼리 모이면 그래도 우파의 이념으로 모든 국회의원들이 똘똘 뭉쳐서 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세요. 지금 보면 좌파들이 한 5, 60명, 예를 들어서 한 130석을 얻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누가 봐도 좌파인 사람이 한 60명, 그리고 우파인 사람이 한 4, 50명, 그리고 애매한, 이 사람은 우파인지 좌파인지 아무 생각 없는 사람이 한 20명, 그렇게 돼서 뭐 130석, 140석을 이겼다고 치면, 그럼 이 당이 우파당입니까? 좌파당입니까? 지금 한 130명 얻었다고 치고, 그리고 좌파가 50명, 50석, 우파가 한 40석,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난 잘 몰라, 이념이 뭔지도 몰라, 난 우파인지 좌파인지 모르겠어 하는 사람이 한 3, 40명. 그러면 그 당은 우파당입니까? 좌파당입니까? 뭡니까? 여러분, 잡탕당, 무이념당, 오합지졸 당이 되는 겁니다. 토론이 되겠습니까? 이 당에서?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겠어요? 지금? 민주당에 갔다가 떨어져서 탈락해서 우리 당에 온 사람, 민주당에서는 도저히 공천을 못 받을 것 같아서 한국당에 온 사람, 이런 좌파들이 50명이 빠글빠글 있게 된다. 총선 끝나고 난 다음에 당선이 됐다고 치더라도 당이 제대로 굴러가면 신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계파가 다 갈갈이 찢겨져서 아무도 원맨이 당을 장악할 수도 없게 만들어 놨는데 그 이후에 어떡할 거냐? 무조건 총선이라도 이기고 보자고요? 이기면 뭐해? 좌파가 40%인데 이 당은 또 찢어집니다. 이 40%의 사람이 이원집정부제 개헌에 찬성을 하겠습니까? 반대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당연히 찬성하겠죠? 그러면 민주당과 미래통합당이 붙어먹게 된다. 그러면 문재인 정권 심판? 못하는 거죠. 안 되는 거죠. 포기를 한 거죠, 이미. 이런 상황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밖에 있는 좌파와 싸우면 뭐하나. 그러는 사이에 이미 통합당 자체를 좌익들이 장악을 했는데, 제가 쉽게 예를 든 겁니다. 어떤 성이 있어요. 이 성을 적에게 빼앗긴 상태에서 그 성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라고 하고 있는 거다, 지금. 우리가 미래통합당이라는 성이 있어요. 근데 이 성을 이미 좌파들이 들어와서 성을 다 장악을 했어. 그런데 성 밖에서 우리를 공격하는 사람들과 맞서 싸워. 이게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등 뒤에는 다 좌파들이 있는데 앞만 보고 싸운다, 지금. 그 짓을 지금 하라고 하는 거다. 땡큐덱스트님, 민노총 출신 박완수 창원의 단수공천, 정의당 출신이 단수공천, 전교조가 단수공천, 모두 개헌론자. 네, 감사합니다.
미래통합당이라는 성이 있는데 이 성을 이미 좌익들이 함락을 했다. 함락된 성이에요, 이미 제가 볼 때는. 그런데 밖에서 밀려 들어오는 그 좌파들만 막아라. 당내는 정리할 필요 없어. 성 안은 정리하지 마. 말이 됩니까? 그러는 사이에 우리가 열심히 밖에 있는 좌파들과 싸우고 있는 사이에 성 안에서는 좌파들이 자기들 자리를 지금 굳건히 하고 있다. 이 사람들도 막아야 되는 게 아닌가. 놀랍게도, 정말 놀랍게도 우리 성을 지키라고 뽑아놓은 대장군이 적의 포로가 돼서 오히려 성문을 열어주고 그들을, 좌파들을 성 안으로 환대까지 해주면서 들여놓았다, 지금. 여기서 이 대장군은 황교안을 말하는 거죠. 이 당을, 미래통합당을 우파당으로서 지켜내라고 당대표로 뽑아놨더니 오히려 좌파들을 환대까지 해주면서 다 들여놓고 권한도 다 주고 공천권도 다 주고 다 뺏기고 성 안을 지금 좌파들이 장악을 하게끔 문을 활짝 열어놨어요. 당대표라는 사람이. 그들에게 대신 내 자신의 대장군 자리만을 유지해달라는 협상을 하고서 말이다. 황교안이 이랬다는 거죠. 적들한테 가갖고 야, 우리 공격하지 마. 나 흔들지 마. 내 당대표 자리 흔들지 마. 그러면 내가 문 열어줄게. 우리 당에 들어와갖고 다 니네 권한 줄게. 니네랑 다 같이 나눠 먹자. 대신에 내 당권만 유지시켜줘. 이렇게 협상을 했다. 성을 지키라고 뽑아놓은 대장군이 자신의 대장군 자리랑 성을 맞바꿔 먹은 것이다. 황교안은 지금 이 당을 확고한 우파정당으로 지키라고 당원들이 뽑아놨는데 이 당을 좌파들에게 팔아넘기면서 대신에 자신의 당권, 자신의 당대표 자리를 협상으로 써서 자리만 유지를 하고 있는 거다, 지금. 아무 힘도 못 쓰고 있잖아요. 왜? 자리를 바꿔먹었으니까, 엿바꿔먹었으니까. 좌파들 들어와도 돼. 대신에 내 자리는 건들지 말아줘. 이렇게 협상을 하고 바꿔먹었다, 권한을. 성을 지켜야 되는 대장군이 자신의 대장군 자리와 성을 맞바꿔 먹었다. 이런 대장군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가? 이런 좌파들에게 함락된 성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목숨 걸고 싸워야 되는가? 우파들부터 정신 차려라. 저들의 술수에서 빠져나와야 된다. 집단 환각 상태에서 빠져나오라. 우리 국민들이여. 국민이 먼저 깨어나야 정치가 깨어난다. 빼앗긴 성을 우리가 되찾아와야 된다. 네, 지음님, 네, 실버 등급, 네, 감사합니다.
자신의 자리와 성을 맞바꿔 먹은 대장군을 우리가 오히려 쳐내야 된다. 너 배신이야. 여러분, 황교안이 먼저 우리를 배신한 겁니다. 여러분, 황교안을 왜 당대표로 뽑아놨죠? 좌파들과 당을 맞바꿔 먹으라고. 자기 자리를 지키고 좌파들에게 이 당을 내주라고 우리가 뽑아놓은 거 아니지 않습니까? 황교안이 목숨을 걸고 이 당을 지키겠다고 했어요. 목숨을 걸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뽑아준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하는 건 뭐냐? 좌파들에게 이 당을 갖다 바치고 그 대신 자기 자리를 보존받았다. 조선의 고종입니다. 고종. 고종 아시죠, 여러분? 조선의 말 고종, 그 왕. 그 왕이 어떻게 됐습니까? 나라를 일본에 팔아먹고 자기의 왕권은 보존을 해달라. 나는 앞으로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보존을 해달라. 보장을 해달라. 그러면 내가 우리나라를 너네한테 줄게. 해서 고종이 대한민국을 팔아먹었어요. 지금 황교안. 미래통합당이라는 당을 당시 자유한국당이었죠. 자유한국당이라고 하는 당을 팔아먹었다. 자신의 당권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자리를 보존하기 위해서 자유한국당을 미래통합당이라고 이름을 바꿔가면서 바른미래당 파에 팔아먹었다. 그래서 바른미래당의 미래를 따와서 미래통합당, 바른미래당이 통합한 당, 미래통합당. 이렇게 당명부터가 미래통합당입니다. 지금 바른미래당 파들에게 당을 내줬다. 본인의 목숨줄을 내가 대신에 이 당권을 지키게 해줘 라는 걸로 맞바꿔 먹었다. 지금 이런 사람을, 이렇게 우리 당원들을, 국민들을 배신한 황교안 당대표를 우리가 끝까지 지키고 목숨을 걸고 싸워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그게 맞다고 보십니까, 여러분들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건 아닙니다. 총선에서 이기고 보자? 자꾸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니까 이렇게 온갖 잡탕당을 만들어서 이겨도 이긴 게 아닌 모양이 돼버린 겁니다. 이기면 뭐해? 5, 60명이 좌파하니까요. 이대로라면 이겨도 찜찜해요. 이겨도 찜찜해. 야, 이겼어. 기쁘지가 않아. 압승을 했어. 좋다. 150석으로 이겼다고 칩시다. 150석으로 이겼어. 근데 60명이 좌파야. 그러면 60명이 탈당을 할 수도 있죠. 그럼 150석으로 이겨놓고 이 당은 우파당과 좌파당이 또 옛날에 바른미래당이 갈라졌던 것처럼 갈라지게 된다고 하면 또 우파당은 90명이 돼요. 90명이. 여러분. 이기나마나 한 선거 아닙니까 지금. 이럴 거면 뭐하러 이겨. 이겨도 지는 거다 이거는. 이겨도 찜찜하다. 그리고 만약에 진다. 이렇게 막장 공천을 해서 국민들이 투표장에 안 나간다. 그렇게 돼서 에이씨 이럴 거면 나 안 해 하고 투표장에 안 나가서 만약에 졌다. 이렇게 질래야 질 수도 없는 선거를 졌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개판이면 이게 뭐야? 이기면 찜찜하고 저도 에라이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네, 이윤호님 브론즈 등급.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판을 짜놨다. 우파들의 사기를 바닥으로 꺾어놨습니다. 지금 황교안이 당을 갖다 바치면서 후회하지 않는 선거를 하자. 제발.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이 한마디. 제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선거를 치러서 후회하지 않는 선거를 하자. 지더라도 후회하지 않는 선거. 이겨도 후회하지 않는 선거. 지금은 이겨도 후회할 것 같고 저도 더 후회할 것 같아요. 지금 제 기분은 그렇습니다. 이겨도 문제, 저도 문제다. 지금 후회하지 않는 선거를 하자. 후회는 최선을 다하지 못한 스스로에게 주는 벌이라고 했습니다. 후회하지 맙시다. 우리 후회하지 않는 선거를 합시다. 선거에서 지고 나서 이대로 당이 흘러가고 나서 우리가 야! 선거에서 이기든지 지든지 후회하는 짓을 하지 말고 우리가 아직은 시간이 있을 때, 아직 한 달 남았습니다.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지금 미래통합당을, 좌파들에게 빼앗긴 미래통합당을 다시 되찾아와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그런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